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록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유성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임대 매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소개해드릴 상가는 일식집 또는 이자카야 선술집으로 가능한 가게인데요. 역시나 조건이 너무 좋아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첫 번째로 장점은 가게 인테리어입니다. 영상보다는 실제로 가게를 방문하여 보시면 유지관리부터 가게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내부 구성은 테이블 8개와 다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 메뉴는 오마카세와 사시미 외 단품 메뉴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게 내부 평수는 약 37평입니다. 자, 그럼 해당 매물 지도를 통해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빨간 원으로 표시된 곳이 해당 매물 위치인데요. 유성 홈플러스 앞쪽에 위치한 복합상가 건물로 본 매물은 2층 대로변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가 큰 장점이고요. 해당 관련 업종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방문하여 꼼꼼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업한 지는 올해로 약 5년 차고요. 다른 곳으로 이전하여 작게 전문 오마카세 집으로만 운영을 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부 내역입니다. 3천에 150만원이며 시설권리금은 2천만원입니다. 참고로 해당 매물 인테리어나 집기 상태가 굉장히 좋은 점 참고해 주시고요. 좋은 조건으로 나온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이곳 봉명동 메인 상권 쪽은 아니지만 현재 본 매장은 상권과 상관없이 일식집 고유의 단골 손님들이 많아 이쪽 업종이라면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시작할 수 있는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청결부터 관리를 정말 깔끔하게 하고 있어 직접 보시면 충분히 끌리는 매물이 아닐까 싶네요. 요즘같이 힘든 코로나 시기이지만 초저녁에 예약이 항상 꽉 차며 좋은 매출이 나오는 가게입니다. 장사가 안 돼서 힘들어 나온 매물이 아니라 사장님이 가게가 너무 커 좀 더 작은 가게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점심 예약과 저녁 예약으로 운영 중이며 해당 매물 주변으로 현재 신축 건물들이 준공을 앞두고 있어 먹자 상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2층이지만 내부 외부 승강기가 2개가 있어 복잡하지 않고 편하게 방문이 가능하며 일반 상가 건물이라 복잡하지 않고 여유롭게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한 번 더 해당 매물 세부 내역 올려드립니다. 시설 대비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며 조금이라도 관심이 가신다면 편하게 방문하여 가게 내부 꼼꼼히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하 주차장은 자주식 주차장으로 지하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크게 복잡하지 않아 주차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네요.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최대한 좋은 조건, 좋은 매물들로 소개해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좋은 기운으로 나온 매물인 만큼 가장 좋은 조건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해당 매물 관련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